그쪽도 할머니 때문에 억지로 나온 것 같으니까 서로 시간 낭비할 필요 없겠네요.
네?
이렇게 하죠. 어른들께는 장채리 씨가 절 퇴짜 놓은 걸로 합시다.
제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?
아, 불쾌하게 생각하시지 마세요. 제가 지금 누굴 만나고 그럴 마음이 없어서입니다. 저는 아직 결혼 생각이 없거든요.
왜 결혼 생각이 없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그만 일어나 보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일하다 나와서요. 저희 어머님하고 그쪽 할머님 생각하면 식사라도 대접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좀 그러네요.
그렇겐 못하겠는데요. 제가 퇴짜 놓는 걸로 하라는 말씀이요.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강하준 씨가 지금 여자 만날 마음이 없다고 어른들께 솔직하게 말하세요. 어른들이 저희를 만나게 해주실 땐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요?
이유요?
네. 어른들은 저희보다 연세도 많으셔서 인생 경험도 풍부하시고 사람 보는 눈도 정확하시다고 생각해요. 그런 분들이 저희를 소개시켜 주신 거잖아요. 그분들이 보실 땐 저희가 서로에게 정말 딱 맞는 짝꿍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런 이유로 적어도 세 번은 만나봐야 어른들께 예의를 지키는 게 아닐까요?
예의는 이 자리에 나온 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전 어른들을 속이는 거 하고 싶지 않아요.
장채리 씨도 이 자리에 마지못해 나온 거 아닙니까?
억지로 나왔건 마지못해 나왔건 손목 잡혀 끌려온 건 아니니까 결국 제가 결정한 거겠죠. 근무 중에 나오셨다고요? 바쁘실 텐데 일어나시죠. 오늘 반가웠어요. 아, 선택은 강하준 씨가 하세요. 어른들께 솔직하게 지금 여자 만날 마음 없어서 저한테 사실대로 말했다고 하시던가. 저랑 세 번 정도는 다시 만나보고 결정을 하시던가. 강하준 씨랬죠? 입력해 놓을게요. 그리고 오늘 저한테 무례하게 군 건 비밀로 할게요.
무례라? 애프터 신청하면 무례한 건가?